그래서 어, 더구나 이 야당 세력은 그 이승만의 입장에서 볼 때는 굉장히 그 저 미국에 대해서 굴종적이고, 미국에 대해서 굴종적이고, 어, 그 다음에 일본에 대해서 친화적입니다. 저녁에 요정에 모여서는 일본말로 노래하고 일본말로 대화하고, 어, 일제시대가 좋아서 이런 사람, 어, 다시 빨리 일본과 협력을 해야 돼. 이런, 이런, 이런 사람. 뭐 반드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승만이 그렇게 생각해요. 저 사람들 지금, 지금 위험하다 이렇게 생각해요. 이승만이 끊임없이 친일 세력을, 친일 세력의 부활을 경계합니다. 아니, 저는 그런, 그런 면에서 이승만에 좀 아집이 있다고 생각해요. 뭔가 편집증이 좀 있다고 생각합니다. 반드시 그랬겠는가에 대해 좀 의문이 있지만은 어쨌든 이승만의 입장에서는 신생국이 나름대로 국가 아이덴티티를 확보를 하고 더구나 에, 미국과 맞서고, 그죠? 어, 말하자면 미국에 대해서 독립적이고 그리고 일본에 대해서 확 그 자기 그 정체성을 다시 확보하는 데 있어서 자기가 해야 될 어떤 시대적 역할을 명확히 알고 있었고, 그래 했기 때문에 대통령 직선제 개헌을 위한 부산 정치 파동은 이승만의 일대 그 저 뒤집기, 한판의 뒤집기였다. 미국에 대해서 미국의 코를 비틀은 거죠. 나를 제거해보려면 제거해봐라. 예? 그렇게 해서 미국에 대해서 온몸으로 부닥친, 예, 그와 같은 정치적 도전이었고 그 도전은 성공했다. 그 여기서 어, 어, 그래서 대통령 직선제를 통한 어떤 정부 형태를 확립시킨 것이죠. 그게 이후에 이제, 어, 이후에 이제 이승만의 정치가 이제 이렇게, 에, 에, 그 뒤에 아, 이제 모순과 위기가 아, 심화됩니다. 심화되고 그래서 아, 무엇보다도 천구백오십육 년 선거가 참 그, 에, 그 선거의 내용을 들여다보면 참 그, 아, 좋지 못한 선거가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우선 그 전에 오십사 년인가 그 저 발, 저 사사오이 개헌이 있지 않습니까? 이, 저, 이승만의 중임을 허락한 그 종신 집권을 사실상 허락한 이, 이, 이것은 뭐 이승만의 실책이죠. 아, 실책이죠. 한 재임까지 했으면은 막 거기서 그냥 딱 물러섰으면 좋았겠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이미 나이가 팔십이 됐고 하니까, 아, 그랬으면은 근데 그렇다면 그 뒤가 어떻게 되었을까? 그, 그 뒤에 한국의 민주주의가 정착했을까? 난 그렇게 생각을 안 해요. 예를 들어서 천구백오십육 년 선거에 대통령이, 이 대통령이 드디어 출마하지 않았다. 그죠? 어, 자기는 재임하고 끝났다. 이렇게 생각합시다. 그래서 무리한 사사오입 개헌을 안 했다. 국회가 사사오입 개헌을 해도 나는 출마 안 한다. 이렇게 해서 은퇴했더라면은 오십육 년에는 조봉암 씨가 대통령이 돼요. 그렇잖아요. 그때 신익기, 이승만, 신익기, 조봉암 세 사람이 나오는데 선거 막 하다가 신익기스는 병이 걸려서 급사를 하잖아요. 그래서 차점자가 조봉암이 됐어요. 조봉암 표가 신익기 동정표보다 훨씬 더 많았어요. 이승만 대통령이 한 오백십만 표가 얻고 조봉암 씨가 한 이백십만 표 정도 얻었어요. 신익기는 그 이미 뭐 죽은 사람이지만 동정표가 또 한 백오십만 표 정도 되고 그랬어요. 지방에 따라서는 전국 선거구 가운데 스물한 개 선거구에서 조봉암 씨의 표가 뭐 저 진주 뭐 뭐 이런 저 원래 저 조봉암 씨 고향인 인천 이런 데서는 이승만 표도 더 많이 나왔어요. 그 조봉암 씨가 만약에 이승만 씨가 출마 안 했으면은 조봉암 씨가 대통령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나라는 끝도 없는 혼란에 들어갔을 겁니다. 그래서 어차피 사일구와 오일육 같은 그 뒤에 어떤 그 저, 어, 정치적 대파란은 저는 면할 수 없을, 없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조봉암이라는 분은 천구백이십오 년에 조선공산당이 만들어질 때 창립 멤버예요. 창립 멤버. 공산주의자로서 해외 유학까지도 다녀오고 했던 그런 사람이에요. 소련의 그 패권주의가 싫어가지고 박헌영이나 저 김일성이가 싫어가지고 북한에 안 갔지. 남한에 남아있으면서 원공산주의는 아니지만은 사실상 공산주의에 준하는 그런 생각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천구백오십육 년 선거에 차점자로 떨어지고 나서 진보당을 만들어가지고 뭐라 그랬습니까? 수탈 없는 계획경제, 그리고 민주적 평화통일, 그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수탈 없는 계획경제. 그 당시 오십육 년 선거 때 말이죠. 못 살겠다 갈아보자 하면서 야당이 선동을 해가지고 말이지 전국에 혼란스러웠어요. 어, 이제 겨우 전쟁이 끝나서 삼 년 만에 그 모든 빈곤과 부패와 사회 부조리 모든 것을 자유당 이승만의 책임으로 돌리고 극단적인 선동이 난무를 하는 어떤 그런 상황에서 이제 선거가 치러졌는데, 조봉암이가 선거 끝나고 나서 수탈 없는 계획경제, 민주적 평화통일을 했을 때 만약에 이승만이 뒷전에 물러 앉아 있었더라면, 그리고 조봉암 씨가 천구백육십 년 대통령 선거에도 나왔더라면 그 사람이 대통령 됐을 거예요. 어차피 대중의 인기를 한 몸에 받는 또 하나의 카리스마가 등장하고 있었던 겁니다. 후대의 김대중 씨와 똑같은 사람이에요. 똑같은 사람이 수탈 없는 계획경제, 민주적 평화통일. 이 민주적 평화통일이란 말은 대한민국의 건국 노선 자체를 부정하는 거예요. 뜻은 좋습니다. 뜻은 좋아요. 그러나 대한민국이 어떻게 건국이 됐어요? 좌우합작, 그 신탁통치 노선을 거부를 했잖아요. 그죠? 거부를 했어요. 공산주의자들과 합작하는 것은 대단히 위험한 일이다. 위험한 일이다. 미국이 무책임하게 소련과 합작을 해서 신탁통치를 하고 하는데, 저 미국이 저렇게 책임감 높은 미국이 신탁통치를 승리시켜놓고 물러가면 어떻게 하느냐. 국경을 맞대고 있는 세계 공산주의 제국이 소련이 있는데, 그리고 거기에 사주를 받고 지시를 받는 어? 공산주의자들이 이십만 명이나 되는 남로당이 건재하고 있는데, 공산주의자들이 참여하는 좌우합작 신탁통치라는 것은 명분이 좋은 것이지 이 나라를 공산화시키는 일이다. 그래서 이승만 박사는 당시 그 민주적 임시정부 신탁통치하는데 그 민주란 말이 무슨 말이냐라고 계속 따져 물었던 사람이에요. 인민민주주의 아니냐? 그거 곤란하다. 곤란하다. 이래가지고 어렵사리 어렵사리 흩어진 사람들의 마음을 모아가지고 대한민국을 만들어놨는데, 아니 칠 년 뒤에 오십, 그러니까 구 년 뒤에 조봉암에서 나타나가지고 민주적 평화통일을 이야기한다면, 북한의 김일성 체제는 아직도 저 그 김일성 체제가 이제 막 김일성 전제 체제, 소위 말해서 저, 어? 그 김일성의 주체 노선이 막 이제 확립되고 있는 그런 상황에 그 북한하고 그리고 중국을 중심하고 월남 등 아시아에서는 아시아 전역에서 아시아 공산혁명이 막 진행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민주적 평화통일을 이어, 평화통일이라는 건 원래 불가능해요. 불가능해. 이 칸트의 영구 평화론도 나오지만은 평화통일이라는, 평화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자유인의 공화국과 그들의 국제관계와 통상관계로 성립하는 겁니다. 우리 헌법에 자유민주적 평화통일을 추구한다고 한 것은 북한의 저, 저러한 수령체제가 해체되고 북한이 오늘날의 중국이나 베트남처럼 개혁 개방을 해가지고 인민의 개체 영업이나 사회재산을 인정하는 그런 나라가 되고 자유통행이 되면은 그러면 평화통일한다는 이야기예요. 그걸 헌법에다 그렇게 우리는, 나는 그렇게 해석을 하는데 아마 이승만 대통령 생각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그런데 저 북한에 아직 인권이 성립해 있지 않은 저런 북한의 어떤 전제체제하 뭐 민주적으로 협상해서 평화통일을 하겠다 하니까 이거는 이승만 대통령 개인에 대한 건국 노선 자체에 대한 근본적인 도전이에요. 조봉암 씨는 대단히 성급하게도 대단히 위험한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은 그 사람을 용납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어떻게 생, 어렵게 세우는 나라인데 근본 틀을 허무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 근데 그 양명산이라는 사람이 그 저 북한에 돈을 받았어요. 그거는 아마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오십 년대에 그 저 자유당 정부의 그 저 내각 일지를 보면은 그 국무회의를 하면서 이승만 대통령이 한 발언들을 보면은 조봉암이라는 사람은 북한의 돈을 받았다는 사실은 부정할 수 없는 이야기다 하는 걸 확신을 갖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그 사람의 사형 집행을 했던 겁니다. 사형 집행을 말리려고 미국에서 온갖 압력이 들어오고, 그리고 어, 그 말을 안 듣고 이승만의 사형 집행을 하니까 미국은 숨겨둔 에버레디 플랜을 다시 작동을 합니다. 이승만 제거, 제거 프로그램을 어떻게 에, 다시 이제 호기를 노리는, 이승만은 자기가 제거당할 것을 아, 알아요. 아, 그런 위험이 있다는 걸 알지만은, 아, 그 조봉암 씨를 그렇게 처형을 하고 말하는데, 그러고 나서 어, 일 년 뒤인가 이승만 자신이 결국은 미국에서 내, 내처지 이제, 아, 그런 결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십 분만 더 이야기하고 좀 쉽시다. 이게 막 이야기가 두서없이 막 흐르는데 그 뭐, 저, 예, 자세하게 또 저 원고를 읽어보세요. 그 안에 다 있는 이야기니까. 문제는 부통령 선거예요. 이 부통령 선거라는 게 이게 이 유진오, 어, 저 유진오 씨가 아무 생각 없이 만들어놓은 거예요. 뭐 자리를 하나 더 만들어 놓으면 전국이 안정돼서 좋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실제로는 미국에서도 이 부통령 선거제라는 것이 굉장히 그 저 부통령제라는 것이 그 저 그게 한 정착되는 게 십구 세기 말이나 돼서 정착을 합니다. 그 백 년 동안 부, 부통령이 있다, 있기도 하고도 없기도 하고, 부통령이란 것은 대통령 유고 시에 다음 대통령이 선출되는 그 짧은 기간에 대통령 자리를 메우는 그, 그러면서 아무런 권한도 없는 그런 직책이에요. 그런 거, 그런 직책인데, 그런 직책인데 이게 그럴진데 이게 대통령과 부통령이 런닝메이트가 되어가지고 이게 한 짝으로 되어서 선출되어야 마땅한데, 초대 국회는 대통령을 따로 뽑고 부통령을 따로 뽑고 했습니다. 대통령은 할 수 없이 저 이승만을 뽑을 수밖에 없지만 부통령은 자당의 영수인 그 저 이시영 씨를 뽑았어요. 나중에는 김성수를 뽑고 말이죠. 그래서 대통령과 부통령이 지금 이렇게 당적을 사실상 달리하게 돼요. 그러니까 부통령 입장에서는 저 나이 팔십 가까운 노 대통령이 빨리 좀 죽으란 말이야. 그래야 내가 대통령 한번 해볼까 했냐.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쟁이 막 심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천구백오십육 년도 선거에 아주 노골화돼요. 그 이승만 대통령은 오십육 년도 선거에 출마 안 하려고 하다가 출마를 했습니다. 출마를 저는 막, 어, 안 했으면 더 좋지 않았겠느냐. 어차피 그 뒤에 역사적 과정은 그 조봉암이 집권하고 그리고 군부가 쿠데타를 하고 하는 그런 과정은 나는 피할 수 없을 것이다. 아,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어, 이승만은 건국의 원훈으로서 그 모든 과정을 뒤에서 체크하고 있었다면은 안 좋았겠느냐 그런 생각을 하는데, 제 원고에도 썼습니다만 이미 호랑이 등에 올라탔어요. 내려올래야 내릴 수, 올라올 수가 없어요. 누구를 물려줄래야 물려줄 사람이 없다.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다수의 그 이미 그 당시가 되면 이승만을 또 추종하는, 신격화하는, 숭배하는 세력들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제가 초등학교를 들어갈 때는 저 오십팔 년도인데 이승만 창가를 불렀어요. 아침 조회, 그죠? 예. 뭐 조회 행진하면서 말이죠. 여든 평생 한결같이, 예, 조국의 독립을 위하여, 아, 뭐 깊은 뭐, 어, 뭐 그 은혜 뭐 어쩌고 저쩌고. 요새 제 동기들 만나서 제 그런 이야기 하면 누구 하나가 저 노래 잘 부르는 친구가 그걸 끝까지 다 부르는 친구가 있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저 준봉투포를 하고 카리스마를 봉대하는 국민은 한편으로 그분을 신격화합니다. 신격화, 우상화한다 이거죠. 그런 상황에서 한 인간의 나약함이, 그죠? 또 정, 정치 내의 다른 역학관계가 그를 대체할 다른 어떤 정치적 엘리트가 없을 때, 아, 그런 매우 불행하게도 오십육 년도 저 대통령 선거에 출마를 해서 그 다음에 오 년 뒤에 이제 사 년 뒤에 파국을 맞는데, 오십육 년 선거에서 대통령 선거는 신익희 씨가 갑자기 사망을 했기 때문에 문제는 아니고 부통령 선거예요. 부통령 선거인데 당시 이기붕이라는 사람이 그 자유당의 부통령으로 나왔는데 같은 우파로서 네 명이나 더 부통령에 출마가 됐어요. 이윤용 씨 뭐 이런 사람들. 근데 야당은 저 장면이 있고, 그 다음에는 자유진보당의 그 박기출이가 있었는데 이 저 조봉암이라는 사람은 노련한 정치가니까 어 자기 자당의 박기출 씨 그 부통령 후보를 사퇴시킵니다. 그리고 야당은 후보 단일화를 했어요. 야당의 단일화 전략은 그때부터, 그때부터 지금까지 그냥 능수능란하게 때만 되면. 근데 이 우파는 이 저 전부 저 이승만의 제자들인데 그 이윤용 뭐 이런 사람들 네 명이나 나와가지고 부통령을 다퉜어요. 우파의 분열 때문에 많은 거예요. 분열 때문에 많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장면 씨가 부통령 선거에 만 이십만 표로 참 이기붕 씨가 그 저 장면 씨한테 져요. 진다. 그래서부터 비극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그냥 저 초기에는 부통령을 국회가 뽑다가 나중에 직선제 대통령, 대통령 직선제가 되면서 부통령 직선제가 됐어요. 부통령 직선제라는 게 말도 안 되는 정치제도가 생겨나가지고 오십육 년도 선거에 완전히 그냥 한국을 완전히 뒤집어 놓습니다. 뒤집어 놓고. 그래서 장면 씨는 사사건건 이승만 대통령하고 대립을 하고 저 팔십 분 넘은 노인이 빨리 안 죽나 하고 이제 에, 이러고 있습니다. 그럼 안 죽고 사 년 뒤에 이제 다시 선거를 하게 되니까 이때는 그 다음 사 년 동안 죽을 건 더욱 확실하니까 부통령 선거를 두고 말이죠. 온 그냥 난리가 벌어진 거예요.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저, 저 뒤에 계시는 김용삼 선생님께서 구해주신 네, 읽어봤는데 최인규라고 그 부정선거를 그 책임지고 나중에 사형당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쓴 수기를 읽어보니까 오십육 년도 선거에서 야당이 그 자당의 대표가 죽었으면은 그 갑자기 급사를 했으면은 막 거기서 그냥 뭐 그렇게 할 이야기지. 어떻게 조봉암 씨한테 표를 모아가지고 어 그렇게 저, 어 했느냐. 그래 했던 야당이 다시 집권을 하게 되면 이 나라가 어떻게 되겠느냐. 자기는 그런 구국의 일념에서.